제가 알기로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 정도로 배당을 받아가시는 <laughs> 걸로 1년에 한
네. 경제에 대한 모든 것을 판다. 이번 시간엔 이슈가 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파보려고 합니다. 이 사진 찍는 회계사로 알려진 이 김용호 회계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사진 찍는 회계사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간단히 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사진 찍는 회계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구독자는 8만 명 좀 넘는 수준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현재는 이제 삼덕회계법인에서 감사팀에서 주로 감사 업무나 실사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좀 논리적인 일과 감성적인 취미를 같이 <laughs> 갖고 계신 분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카메라도 약간 숫자적으로 많이 접근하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데 또 이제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이제 숫자로 접근한다고 좀 <laughs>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카메라 찍는 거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좀 본업에 집중해서 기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 이 부영그룹이 내놓은 출산 장려책이 되게 화제가 됐어요.
네.
직원들이 아이를 낳으면 한 명당 1억씩을 주는 그런 이제 파격적인 제안인데 조금 부럽습니다, 저는.
네.
<laughs> 이 부영그룹이라 하면은 저는 이제 사랑으로라는 문구가 좀 떠오르는데 아직 좀 낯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어떤 그룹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부영그룹 같은 경우에는 1983년도에 이제 설립이 돼가지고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에서 이제 삼신 엔지니어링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83년에, 예.
그러다가 이제 같은 해 8월에 주식회사 태용주택을 거쳐서 12월에는 이제 부영주택 흥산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최초로 이제 부영이라는 명칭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83년부터 부영이란 명칭을, 쓰게 됐네요.
네네. 같은 해에 세 번 바꿨어요, 이름을.
예. 아, 같은 해.
3월에 시작을 했다가 8월에 한번 바꾸고 12월에 바꾸고 그 다음에는 계속 쭉 태영이라는 이름을, 아, 부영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 이게 우리한테 좀 낯선 이유가 상장을 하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부영이란 이름, 네.
이 정도 규모에서 상장하지 않는 기업은 상당히 이제 드문데요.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이거를 이제 흔히들 말하는 대규모 비상장 기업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아, 대규모 비상장 기업이.
그리고 이게 이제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이중근 회장님이 93% 정도 소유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배구조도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개인, 그러니까, 네. 오너가 그러니까 93%를 소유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흔히들 우리나라 이제 재벌 같은 경우에는 오너가 가지고 있는 그 지분이 너무 낮아서 경영권이 조금 불안하다, 네, 이런 게 좀 불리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건 완전히 반대 케이스로 한 93.79% 소유했다 알려져 있거든요.
경영권 방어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예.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지배구조가 엄청나게 보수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회장님의 말은 거의 절대적일 수밖에 없는 구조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나머지 지분도 가족분들이나 이제 그 특수관계자들이 대부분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거의 경영에 있어서는 이중근 회장님이 절대적으로 발언권을 가지고 경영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지금 뭐 83년부터면 40년 넘은 기업인데 아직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직 상장을 안 했다는 게 좀 의아한 면도 있어요.
네.
이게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특별한 이유는 사실 뭐 그 회장님만 아시겠지만 일전에 회장님이 요 기업을 하시기 전에 다른 업체를 잠깐 운영을 하셨는데 그때 상장을 했다가 폐업을 했거든요.
음. 음. 아. 음. 아.
아마 이제 그때 기억이 조금 좋지 않았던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제 생각에는 워낙 이 부영그룹 자체가 현금이 많은 기업이기도 하고 회장님 본인도 아마 이제 배당도 많이 받아가시니까 그 제가 알기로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 정도로 배당을 받아가시는 <laughs> 걸로 1년에 한 1년에 한 1,300억 정도 배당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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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배당을요? <laughs> 그게 어느 정도 되나요? 예. 1년에 1,300억을 배당으로 받아간다고요? 예.
2년에 거의 3천억 수준이었는데 그게 현대그룹 정의선 뭐 이런 분들보다도 네, 훨씬 많이 받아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거의 뭐, 예. 음.
그러니까 현금이 워낙 이제 많다 보니까 굳이 이거를 지분을 오픈을 해가지고 이제 현금화를 시킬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시는 거 아닐까라고 추측은 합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장이 되면 좀 더 외부의 어떤 감시나 뭐 그런 시선들이 좀 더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네.
또 상장을 하려는 의도 자체가 이거를 어떻게 보면 자기 지분의 일부는 exit를 해가지고 현금화를 하려는 의도도 있고, 이제 그거 가지고 다른 뭐 사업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고, 그리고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을 유지하는 것 자체로도 많은 비용이 발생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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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감사라든지 여러 가지 또 고려될 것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규제나 비용을 피하고자 굳이 상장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뭐 현재 상태로 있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겠죠.
네.
지금 뭐 역사는 그렇게 길진 않지만 지금 재계 순위로 보면은 22 초반이란 말이죠. 그런 이제 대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이 부영그룹이 그동안 좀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일단은 이제 부영그룹 하면 제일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주택 임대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주 사업이 예.
네, 물론 이제 그 외에도 뭐 분양 사업도 하고 시공도 하고, 그리고 골프장이랑 리조트 운영도 하고 이제 호텔도 운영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대출 채권을 이용해 가지고 금융 수익도 올리고 있고 다양한 수익이 존재하는데, 근데 말씀드리면은 이제 사실 이제 부영하면은 아무래도 주택 임대 사업이 가장 대표적이지만, 근데 그런 인식과는 다르게 실제 손익계산서를 보면은 임대 수익보다는 분양 수익이 압도적으로 큽니다.
어. 아, 되게 다양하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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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제 주택 임대 사업의 특성을 좀 봐야 되는데, 이제 부영이 아파트를 짓는 방식은 대부분 이제 건설사들이 하는 거랑 조금 달라요.
음. 음.
이게 처음부터 아파트를 이제 분양해가거나 매각을 하는 형태가 아니고 정부에서 임대 아파트를 짓고 이제 운영하는 기업에게 지원하는 도시주택 기금을 네, 받아서 네, 그 도시주택 기금을 거의 독식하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아, 정부 자원 지원을 받아서 예.
그거를 받아서 부지를 굉장히 이제 저렴하게 사들인 후에 임대하는 방식으로 아파트를 지어서 입주율을 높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그걸 이제 분양으로 전환을 합니다.
아, 그래서 분양 수익이 생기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비용을 회수하는데 물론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이제 처음부터 매각을 하기 위해서 분양하는 케이스들도 있긴 하지만은 이런 케이스도 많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 과정에서 자금이 좀 묶인다는 단점이 있는데 어쨌든 단지 주변이 이제 그동안 입주가 되고 되고 나면 활성화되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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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땅값 상승도 있고 분양 전환 시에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그 장기간 자금이 묶이는 건 빼면은 수익 구조는 굉장히 좀 탄탄한 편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뭐 어쨌든 정부 지원을 받아서 기금으로 인제 처음에 시작을 하는 사업들이 많다 보면 아무래도 인제 뭐 일반 수요자 입장에서는 좀 공공이 하는 듯한 인식도 좀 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공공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예예.
네.
그래서 뭐 서민들에게 조금 뭐 '좋은 일을 하는 기업이다.' 이런 이미지도 생길 수는 있지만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긴 하겠죠.
예.
그게 이제 뭐 부영 같은 경우는 좀 논란도 좀 있는 편이라서 뭐 이제 부실 시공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부동산 매입한 것 때문에 분쟁이 생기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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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도시주택기금을 활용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뭐 다른 기업들도 괜찮은 사업 모델인데 하면서 뛰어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뭐 다른 기업들이 적극적이지 않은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건설사들이 특히 요즘에 건설 경기 안 좋다 보니까 대부분 자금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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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 문제가. 네.
왜냐하면 이제 중도금을 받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굉장히 좀 물론 외국에도 사례가 있긴 하지만은 우리는 선분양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예.
다 짓고 후분양하는 게 일반적인 거라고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짓기도 전에 모델하우스부터 먼저 만들어서 손님 모아서 이제 계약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도금도 받고 중도금 대출하는 것도 다 이렇게 중간에서 건설사가 도와주고 해가지고 진행이 되는 거는 건설사가 단독으로 완공을 시킬 자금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다 보여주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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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식으로 도시주택 기금을 받아서 임대사업을 진행하게 되면은 물론 후일 이거를 이제 분양으로 전환할 수 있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장기간 동안 자금이 묶이게 되거든요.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웬만한 맷집 있지 않고서는 요거를 이렇게 선뜻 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하지만 최근에 워낙 경기가 안 좋은데 이제 임대사업을 하다 보면은 현금이 조금 이렇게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공급이 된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네. 음. 그쵸. 예. 음. 음.
그래서 다른 건설사들도 아, 우리도 부영처럼 임대사업을 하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최근에 좀 이렇게 진입을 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뉴스는 종종 보도되고 있어요.
음. 아. 음. 그런 좀 변화들이 생기고 있군요.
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영에서 이제 임대사업과 함께 이제 부동산을 많이 매입했다고 이제 들었어요.
네.
뭐 3조 원인 정도 이렇게 들여서 이제 서울에 이름 들으면 알만한 그런 여러 가지 건물들을 많이 샀는데 그렇게 좀 공격적으로 이런 건물들을 좀 매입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2012년부터 17년도까지 이제 매입한 부지가 정리된 자료가 있어요.
네.
일종의 흔히들 말하는 짤이라고 하는데 예, 이제 그게 인터넷에 돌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것인데 이제 거기에 보면은 뭐 서울 하나은행 을지로 사옥이라든지 제일 유명한 게 뭐 삼성생명 태평로 본관, 또 삼성화재 을지로 사옥 등이 이제 이런 주요한 매입 부지였고요.
이게 좀 막 어디 막 떠다니고 막 그런 거죠? 네. 네. 중심지에 있는, 네. 네.
이렇게 이제 토지 매입을 하는 이유는 알려지기로는 이제 주로 사업 다각화를 하기 위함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부영도 자체적으로 이제 주택 임대 사업만 할 게 아니라 좀 이제 수익 모델을 다양하게 늘리고자 하는 유인이 분명히 있을 텐데 예를 들어 지금 서울숲에 아까 말씀드린 그 짤에는 없는데 서울숲에 있는 그 부영 호텔 부지도 어쨌든 지금까지는 지지부진하지만 매입 당시 계획은 호텔과 오피스텔로 개발하기 위함이었고요.
좀 더 다양하게, 예. 네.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 매입한 부지들이 임대주택보다는 오피스 임대나 뭐 호텔 사업 등에 이제 쓰고자 매입을 했는데 근데 사실 이제 실적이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아시는 것처럼 매입 당시에도 이제 공실률이 높았던 것들이 이제 뉴스에 보도되긴 했는데 그 뒤로는 이제 우리가 최근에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이 전국에 여기저기 우후죽순으로 많이 생겼잖아요.
네. 그쵸. 예. 예, 그쵸. 크게 문제가 되고 있죠. 예.
이제 저도 사실 이제 그 광명에 지식산업센터에 이제 자그맣게 유튜브 하고 있는 그거 마련해서 월세를 내고 있긴 한데 보면은 안에 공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저희 건물도 예, 1층에 이제 그 상점들이 있는데도 공실이 많고 그런 게 워낙 우후죽순 많이 생기다 보니까 사실 이제 오피스 임대업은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뭐 난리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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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잘 되는 데는 잘 되겠지만 그래도 대부분이 지금 다 어려움이 있으니까 지금 뭐 부영의 그런 이런 건물 매입들은 아직까지는 크게 재미를 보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뭐 이쯤에서 이제 좀 창업자가 좀 궁금해지는데 아까 이제 이중근 회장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셨는데 1900 제가 알기로는 41년생으로 지금 80이 넘으신 나이예요.
네. 네네.
근데도 부영그룹을 지금 이끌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한때는 또 횡령이나 배임 같은 걸로 좀 구속이 되는 등 여러 가지 좀 사건도 많았는데 이 이중근 회장은 어떤 분인가요?
네. 일단은 그 아까 돌았던 짤이랑 관련해 가지고 이분이 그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었다면은 계속 매입을 했을 것이다, 사재기를 했을 거다, 뭐 이런 네, 중단된 거다 이런 이제 썰도 있긴 한데요.
그러니까 그게 이 법적 문제 때문에 중단된 거군요. 예. 네.
이분이 이제 2018년도에 구속으로 기소되었다가 보석으로 풀려났지만은 결국에 이제 2020년도에 다시 구속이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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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과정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은 그 공격적으로 매입하던 부동산 매입 추진이 좀 중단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2021년에 8월에 가석방이 됐고 2023년에 이제 광복절 특사로 완전히 사면을 받아서 사면을 이제 광복절 특사니까 8월 달에 받았잖아요.
작년에네요. 예. 아.
그래서 8월 바로 경영에 이제 일선에 복귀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은 다시 이중근 회장 체제로 경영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이중근 회장은 1941년 1월 생이시고요. 전라남도 순천군 서면에서 태어났고 그 순천 동산 국민학교 그리고 순천중학교, 순천고등학교를 졸업을 해가지고 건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재학하시다가 중간에 이제 중퇴를 하셨어요.
서면. 예. 네. 아.
3학년 도중에.
아, 3학년까지 다니시고. 예.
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97년도에 명예 졸업장을 받았는데 제가 이제 건국대학교 졸업생이거든요.
아, 동문이시네요.
그러니까 이제 네, 저희 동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나 동문회 때 만나면 인사 한번 드려야겠네.
<laughs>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동문들한테 막 이렇게 그 기부금도 주시던데, 네, 네, 인사드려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러시겠네. 네.
그리고 이제 기업인으로서는 76년도부터 83년도까지 네, 우진건설사업 대표이사를 지냈던 경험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우진건설사업이 산업이 이제 상장을 했지만은 나중에 이제 부도가 나서 폐업을 했어요.
아, 전부터 계속 이제 사업을 하셨구나. 예. 아, 요게 아까 그 망했던 거군요. 예.
아마 이제 이때 뭐 개인적으로 느끼신 바가 있었던 것 같고 아마 요게 아마 조금 개인적으로는 아픔이 있었던지 부영건설은 지금까지도 상장을 하지 않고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뒤로 이제 삼신 엔지니어링을 설립을 해가지고 그게 지금 상호를 이제 부영으로 바꿔서 아파트 임대 건설로 성공의 발판을 마련했고요.
네.
그래서 94년도부터 현재까지 계속 부영그룹 회장을 지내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오랫동안 또 회장을 맡으면서 실제로 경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회장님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네.
본인이 지분도 거의 97% 가깝게, 아니 93% 가깝게 소유하고 있고 게다가 이제 그 오너로서 직접 경영에 참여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조금 특이한 케이스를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대한노인회장도 맡으셨던 걸로 알고 있고 되게 활동도 되게 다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또 하나 궁금한 건 혹시 지금 나이가 좀 있으시니까 이 부영그룹은 다음은 누가 맡을 것인가 약간 후계 구도에 대한 관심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네. 예, 그것도 뭐 안에 있는 내부 사정은 외부인이 알기는 어렵지만 뉴스 보도를만 가지고 제가 판단해봤을 때 아직까지 뭐 구체적으로 누구한테 가겠다 뭐 이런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긴 해요.
예. 네, 그렇죠. 그 다른 대기업들처럼 뭐 자녀에 대해서 이렇게 뭐 승계가 이루어지거나 그런 이슈는 아직 좀 없는 것 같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이분이 이제 배당을 굉장히 많이 받아가시는데 그렇게 배당을 많이 받아가는 게 나중에 이제 자녀분한테 요 지분을 상속할 때 혹은 이제 증여할 때 그때 이제 세금을 충당하기 위해서 미리 그렇게 좀 자금을 확보해 놓는 거다라는 썰도 있긴 합니다.
네. 네. 음. 음. 아. 음. 음. 준비를 그렇구나. 예, 또 나름 또 계획이 좀 있겠죠.
네. 예, 그러시겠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창업자도 얘기를 해봤는데 아까 이제 좀 초반에 말씀하신 이 부영에 대한 이 구설수도 엄청 많은 상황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부실시공 문제인데 이게 좀 큰 문제가 좀 됐었잖아요. 네, 어떤 좀 상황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네. 사실 건설사는 저도 이제 건설사 감사를 몇 번 해보긴 했는데 이게 업종 특성상 문제가 없을 수는 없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구설수가 전혀 없는 건설사는 없다는 건 말씀을 드리면서요.
음. 음음.
또 동시에 이제 부영 같은 경우도 부실공사로 원성을 좀 많이 받은 편이긴 한데요.
네네네. 음. 음.
문제가 됐던 이제 곳들이 몇 가지 있긴 하지만 특히 이제 화성시 동탄 신도시를 비롯을 해가지고 요 신도시 지역에 지은 아파트들이 부실공사로 논란이 됨에 따라 이렇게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고 비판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네. 음.
하여튼 그리고 이제 그 외 지역에 건설한 아파트들도 입주민에 의해서 부실공사로 인한 불편한 비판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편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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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과거에 인제 좀 지방 쪽 사업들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부실 문제가 막 드러나진 않다가 좀 수도권 쪽으로 올라오면서 좀 더 부각된 면도 좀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말씀하셨는데 이게 뭐 입주민도 문제지만 또 지자체에서 나서서 인제 이 부영그룹을 비판하기도 할 정도로 좀 심각한 상황이었다고 하는데 얼마나 좀 심각했다고 보면 될까요?
네.
예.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동탄 이 신도시의 그 사랑으로 부영 아파트 단지는 2017년 3월 초에 그 사용 검사가 승인이 돼가지고 이제 입주민이 입주를 했는데, 네, 채인석 그때 당시 화성시장은 그 전부터 이제 하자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사용검사 승인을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입주 예정자들이 이제 많이 불편해지니까 하자에 대해서 책임 시공하겠다.
네. 사랑으로. 예. <laughs> 음. 어. 입주를 했구나. 예. 예. 화성시장. 예. 음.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또 승인 안 해주면 입주를 못 하는 것도 크게 문제더라고요.
그쵸.
예.
그쵸, 그쵸.
예.
그 제때 입주를 못하면은 이제 뭐 전세나 이런 거를 해결을 해야 되고, 네, 물론 이게 딱 타임 맞춰서 이사하기 힘든데 그거를 이제 계획이 어그러지면 입주민들 너무 불편이 크잖아요.
음. 그쵸. 여러 가지 물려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사용검사 승인을 나중에 해주긴 했는데 그때 이제 조건이 이 부영그룹으로부터 하자에 대한 책임 시공하겠다라고 약속을 받아서 승인해 준 것이었거든요.
음. 아. 약속을 받고. 예.
근데 문제는 그래서 7월 말까지 한 3개월, 한 4개월간 하자 보수 신청이 7만 8천 건 정도 나왔습니다.
음. 음. 네. 아. <laughs> 78,000 건이요?
네, 상당히 좀 무시무시한 결과가 나왔는데, 네.
<laughs> 네. 이게 무시무시하네. 예.
게다가 이제 경기도의 품질 검수 당시 한 200건 넘는 200건이 넘는 하자 보수 지적사항이 나와서 큰 논란이 되긴 했어요.
음. 음. 네. 어.
특히도 문제가 됐던 게 그 지하 주차장 배수 시설이 좀 문제가 많았다고 합니다.
음. 음. 어. 야, 7만 건이면 요즘 뭐 아파트들이 하자가 많긴 하지만 거기보다도 상당히 많은 뭐 몇 배 정도 되는 수준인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그러니까 평이 안 좋았다라는 수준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었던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그래서 이 상황을 경기도랑 화성시에서 그냥 놔둘 수가 없었던지 그러니까 7월 정도에는 그 당시 남경필 경기도지사랑 채인석 화성시장 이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laughs> 공동주택 부실시공 근절 대책을 위한 성명서를 발표했을 수준이고요.
음. 네. 음. 네. 지사. 예. 아, 기자회견까지. <laughs> 아. 음. 예.
특히 이제 남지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 소셜 미디어에 재계 순위권에 들어있는 대기업 수준 이거밖에 안 되냐라고 좀 굉장히 날선 비판을 했던 정도예요.
음. 음. 아, 그러게. 예. 음. 음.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조금 독특한 게 우리나라에서는 아파트가 약간 화폐 같은 개념이 있잖아요.
네. 그쵸. 집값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쵸.
예.
이게 또 뭐 어디 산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가격이 공시가 되니까 그 사람 좀 재산 상태나 이런 것도 다 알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를 어떤 화폐나 자산처럼 생각하는 우리나라 국민들 특성상 웬만큼 이제 하자가 있거나 문제가 있어도 약간 쉬쉬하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이제 입주민들이 나서서 이걸 좀 고쳐달라라고 주장을 할 정도였으니까 문제는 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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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쵸. 어. 아. 네. 그러니까 언론에 기자회견 할 정도면은 다 알려지잖아요, 아파트가. 예. 어.
그래서 상당히 이제 부실 시공이 이슈가 됐다는 게 조금 특이한 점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감내할 수준이면 이렇게 잘 협의해서 고칠 텐데 그 수준을 넘어섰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겠네요.
그쵸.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여러 논란이 많았기 때문에 이 부영그룹이 또 그런 이미지를 좀 쇄신하기 위한 노력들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 또 과제를 안고 있다 보니까 예, 어떤 활동들을 좀 했을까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부영그룹 하면은 이제 기부 활동이 또 굉장히 유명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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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됐던 게 직원들이 아이를 낳으면 자녀당 이제 1억 원씩 출산 장려금을 지원하겠다라고 해서 이슈가 됐는데 실제로 2021년 이후에 출산한 자녀 한 70명에게 출산 장려금으로 70억 원 정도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1억 원씩. 예. 음. 네. 네. 와, 70억을 한 번에 딱 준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2021년도부터 아이를 2명 출산했는데 만약에 이제 제가 부영 다니셨으면 제가 2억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아, 부영 다니셨으면은 예. <laughs> 와, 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지역사회 환원하고 이제 교육 사업에 특히 또 많이 공헌을 했는데요.
음. 음.
회사 차원에서 지금까지 기부한 금액이 뉴스 보도상으로는 1조 원이 넘는다고 하기도 하고요.
음. 네. 와.
<clears throat> 또 회장님 개인적으로 기부한 금액도 2,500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회사 차원 말고라도.
네, 개인적으로. 회사 차원에서도 1조 원이고 개인 차원에서 한 2천억 정도 넘는 돈을.
예. 예. 많이 하긴 하셨네요, 진짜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실제로 또 작년에 그 순천 마을 주민과 자신의 그 초중고 동창 수백 명에게 한 명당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그 친구 어떻게 보면 친구들이고 또 고향 사람들에게 예.
거기 이제 고향 지키고 있는 동문이나 이제 거기 지역 주민들한테 한 명당 최대 1억 원씩 현금으로 전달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예. 음. 아. 예. 보니까 뭐 증여세도 고려해서 빼고 지급한 걸로 예 들었는데 음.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육 사업에 특히나 이제 좀 진심이 느껴지는데 전국의 초중고 대학교에 130개 이상의 기숙사를 혹은 또 도서관, 체육관 등 교육 시설을 건립을 해서 기증을 했거든요.
음. 어. 음. 아.
그래가지고 최근에 경영에 복귀한 이후에도 카이스트에 한 200억 원 상당의 기숙사를 리모델링 해주기로 해서 주목을 받기도 했어요.
네. 음.
이제 기업인으로서는 좀 논란이 있긴 하지만은 이 사립학교 경영인으로서는 또 평판이 아주 좋은 편으로 부영그룹이 인수했던 창신대학교는 매년 신입생들한테 1년 장학금을 전부 다 이제 우정장학금이라는 이름으로 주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2023년까지도 계속해서 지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예예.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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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